우리 흰놈은 안 들었네, 이노미아이흰이이펜노미 아펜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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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펜노 아펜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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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연습을 깨. 아 어, 연습을 하지. 어... 나도 해봤지만은 겁나 연습하면 이제 처음에만 가면 밥이 무겁다고 조금 하다 보면 한적 없어 뛰어. 조금 하다 보면 힘이 생이가. 네. 힘이 생겨 연습 하면 한번. 그리고 요 멀리 뛰기 멀리 뛰기 잘 뛴다 잘 뛰어 Not a bad opening effort. Season's best coming into this weekend. 662. And that was it called Season's Best. 662. So that should pass with their second round of jump into the threw on 646. And that is an improvement. That looks around the same half as well. 잘때 멀리 잘 뛰어. 나보고 말하면서 저이봐 저. 저. <laughs> 또봐나봐 나. 가 반장 어떠 몸에 제가 팔팔하라 그래. 음.

앞에 달리면 응. 불안해. 뒤에서 응. 따라붙자고 불안해. 불안해. 오늘 또 자자 자러 간다. 오늘 저놈은 안 자고 자러 따라져버렸어 잠도 안 자고 자잡 버렸네.

이놈 난이 열정하겄다 제 힘이 어디서날까 응? 어? 어디서나 도 얼마나 몸이 지칠까 응? 예. 예, 어니 그래도 3년 결란사처럼안해 지금 막화파가 응. 찢어지도록 아플건데 예, yeah, 예, yeah. 잡아, 잡아. t 린좀 잡아줘라. 안 하나도 안 잡아 주네. 쓰러질 건디자 피곤해 하고. 잡아져버네 자빠져 자빠져 그냥 자잡아줘네

나도 오빠들이 못가고 힘이 못쓰겄다 힘이 많아 힘이 못쓰 오빠들 할여먹못 가게 해서 음... 그런 말으로 못하가아상장도 준비를 해라 그래야 재미지지 도 저는 앞서 뵌다 I think at that stage that Hassan had gone, but tiro still had plenty in reserve here. I think Hassan in the air looking rather weary, perhaps from that world. <laughs> yeah. <laughs> Tirop still finishing very strongly indeed. That forward lead Helena uh, taking her over the line. And uh, maybe the freshness that comes with not having raced four three weeks since Stanford, maybe that had a factor there because Hassan looking a little bit race weary there. 음니. 옛날에 학교에서 운동이 할때 재밌었어. 재밌었지재밌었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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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시절이 다시 올까? 언게 말이야. 내 말하고 또까서. 나도 알고 아이고. 너는 어느 때 시절을 사고 생겼냐? 라고 하고 어서 가라 어서 가라 막핫 쏘서 막, 막. <laughs> 그래 예뻐서 국반들한네 아줌마는 경험이 있잖아 이예 나도 일동을 해야지 이렇게 어서 가라 <laughs> 잡아 잡아 니들 운동할 때 단박질 할때 나무개를 어디 가다가서 이썰어지면 그냥 막 비가 나서 춥거든. 그럼 이제 저밥 얼른 밥밥바밥 빨리빨리 빨리빨리 접어서 언제든지 언고뭐